예, 안녕하십니까. 삼 분 연설 명상, 예, 들어갑니다. 오늘은 예, 윤명석 시인의 예, 시집이 예, 나와서 어, 두 권 받았습니다. 예, 제목은 하나 알고 둘 모른 이렇게 돼 있는데, 하나 알고 둘 모른, 제목을 하나밖에 모르는, 하나밖에 모르는, 하나밖 모르는 여섯 자, 이제 하나 알고 둘 모른 해가지고 어, 일곱 자로 되어 있습니다만은, 하나밖 모르는, 이 하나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광범위하죠. 어, 아까 이제 그 서병갑 민주시인하고도 얘기를 했는데, 하나에 대한 것을 우리가 하나를 알면 거의 우주 전체를 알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이제 한사상에도 포함이 돼 있죠. 하나를 알면 그 하나 속에 모든 것이 다 들어있다. 만법 귀일이다. 모든 것은 하나로 돌아간다. 그 하나를 음, 제대로 알면 그 속에 모든 씨알이 다 들어가 있다. 곧 이제 일태극에 대한 얘기가 되겠죠. 일태극 속에는 모든 씨알이 다 들어가 있다. 그것은 에, 또 우리가 어, 호흡을 할 때, 명상을 할 때 이제 사리자, 어떤 씨알, 씨알 속에 모든 것이 들어있는, 열매 속, 열매 안에 씨가 들어있죠. 그 씨 속에는 모든 유전자가 다 들어있다. 인류의 역사, 아, 생명의 원천, 유전자, 유전자의 정보가 다 들어있다. 하나 속에 일즉 다하다. 하나 속에 모든 것이 다 들어있다. 그런 측면으로 생각하면 하나만 제대로 알아도 다 알 수 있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어쨌든 윤명석 시집의 그 제목은 하나 알고 둘 모른 이렇게 돼 있는데, 좀 이 사람이 생각할 때에는 이렇게 확실히 잡히지가 않으니까 차라리 하나밖에 모르는 하면은 다른 사람들이 융통성이 없고 뭔가 다양성 있게 생각을 하면서 어 이걸 하나로, 궁극적인 하나로 연결시킬 수 있는, 본뿌리와 연결시킬 수 있는 그런 사유를 했으면 좋겠는데, 에, 자기만의 것이 맞다고 하는 고집스러운 그런 생각을 좀 버려야 한다. 음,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서 윤명석 시집에 에, 쭉 훑어보니까 가장 음, 거기서 와닿는 음, 시어라고 생각하는 것이 머리말, 머리말이 아주 짧아서 어, 좋더군요. 그리고 어, 그 편집인으로서는 윤미라고 하는 에, 딸이 이 편집을 봐서 그것도 아, 무척 아름답게 보였고, 에, 나머지 그 작품 중에서는 에, 이 사람은 가장 짧은 시를 좋아하는데 찾다 보니까 짧은 시가 안 보여. 그래서 에, 머리말이 가장 어, 짧은 시에 에, 어, 좋은 훌륭한 작품이다. 어, 작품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머리말이 내 마음을 여러분과 함께 잇고 싶어요. 그리고 저물어가는 노을, 아껴준 내 아내 강영수님 사랑합니다. 강영숙, 내 아내 강영숙 사랑합니다. 예. 이렇게 해서 머리말이 가장 그 현실주의 시인 윤명석의 예, 대표 작품으로 어, 보입니다. 그리고 요걸 통해서 이제 저, 이 사람이 지은 에, 청인 대동제 책에서 이제 짧은 시 중에 이제 하나를 살펴봤습니다. 그때 지난 날을 회상하며 이제 이십사 쪽에 보니까 변치 않을 나의 노래라고 하는 게 있는데, 예, 변치 않을 나의 노래. 변치 않을 나의 노래가 과연 무엇이냐? 예, 민주시 내 별은 바람 강 다 잠재우고야 난다 사백역에. 내 별은 바람 강 다 잠재우고야 난다 사백역에. 내 별은 바람 강 다 잠재우고야 난다 사백역에. 이것을 이제 영어로 어, In the invariable my song 해서 My star appears the flame of good after inci, inci, incinerate incinerate after incinerate his want cheerfully and return to the origin eventually. 다시 한번. Once more, my star appears the flame of good after incinerate his want cheerfully and return to the origin eventually. 이걸 중국어로 不变我的歌，我的心为情相逢，以歌舞交愁，终于归复故乡。不变的，不变我的家，我的歌，我的心为情相逢，以歌舞交愁，终于归复故乡。이렇게 해가지고 어, 예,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예. 나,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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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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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일태극기 만세. 이황극 삼십무국향.
일태극기 만세. 내 별은 바람강다 잠재우고야. 예, 좋습니다. 계속 조율해 갑니다. 변치 않을 나의 노래, 내 별은 바람강다 삼재우고야 난다. 사백역에 사백역에 Invariable my song, my star appears, the fame of God after incinerate is once free and return to the, the origin eventually. 不变我的歌，我的心，为情相逢，一个无无交愁，终于归不故乡。감사합니다.